그 예쁜 아가씨예요. 제가 Victoria를 소개하겠습니다. Okay, welcome to Korea. 바나나 중에서 껍질 시큼한 것만 골라다가 우선 넣습니다.
Avocado,
그 다음에 아보카도 집어넣고요.
ginger,
그다음에 생강 집어넣고,
and then we add spinach.
이 시금치가 지금까지 인류가 만든 음식 중에 제일 체계 완전화시키는 시금치래요. 시금치가. 시금치를 집어넣습니다.
First slow, then speed. You can use the pump function.
이것을 본인들 앞에서 만들어서 따라주게 되면 다 드신다 이거죠.
Things are have very clean surface so that you can clean it properly for sanitary reasons.
밀가루 섞고 드레싱을 섞으면 똑 이 양재기에다 붓고 이걸 집어넣게 되면 카라비안 맛이 나도록 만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올리브 오일에다가 이게 다 녹아 들어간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. 근데 중요한 건 좋은 올리브 오일을 쓰셔야 되는 겁니다. 지금 우리나라는 이분들이 계속 이상하게 생각하는 게 왜 샐러드 바가 없냐는 게, 샐러드 바가 뷔페집 해초김밥 해가지고요. 뭐 드시게? 톳 드실까요? 톳. 뭐 다시마 드시겠어요? 미역줄기 드시겠어요? 이게 대박입니다. 대박. 좀 해주세요. 네, 저, 저거, 저거 주고 집게 주고. 아, 우리 그릇을 잘 익으면은 줄을 끊어가지고요. 도르래를 끌어서 한꺼번에 미역을 잘라요. 그럼 머리 부분이 남잖아, 이게요. 이게 전부 만 원짜리를 만들어야 되겠지. 더 있고.
에이치알에스하고 이렇게 테스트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앞으로 메일을 보낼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저희가 이제 냉동 트럭이 있으니까 학교마다 저희들이 갖다 드리고 납품하는 입찰업체면 그 사람들한테 줘서 코드 따가지고 납품하면 되죠. 근데, 네? 그래서 밀가루 빵에서는 맛이 나타나면 안 돼요. 그리고 겹이 뭘 먹냐면 여기 있는 바닐라, 라즈베리 요거를 먹는 겁니다. 요거를. 틀려요. 색깔 보세요. 색깔. 예, 색깔이 다 똑같아요. 빵 종류만 다른 거지. 예. Amazing. 박수 한번 치세요. Amazing. 예. Great, great, great product. 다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요 남, 예뻐요? 예?
예쁘다.
아, you are so nice, cute, beautiful.
Ah, thank you.
예, 예. 고맙습니다.